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추를 정식, 그러니까 고추를 심고 나서 고추줄은 언제 추면 가장 좋은지, 거기에 맞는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비가 또 오고, 저희가 보통 고추 심는 시기가 이제는 날씨가 올해 같은 경우는 좀 빨라져서 제가 4월 하순쯤에 이제 고추를 심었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 날씨를 생각해서 냉해 피해를 안 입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5월 초라든지 5월 5일, 뭐 5월 10일 최저 기온이 보통 한 9도라든지 10도 정도 까지 더 이상 안 내려갔을 때, 그때 이제 보통 고추 모종을 심습니다. 자, 그런데 고추 모종을 심고 나서 이거 보시면은 지금 저 위에는 고추줄을 쳤는데, 요렇게 지금 한창 이제 고추줄을 쳐줘야 되는 그런 이제 시기를 모르신 분들이 이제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언제 쳐주면 좋은지 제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추줄을 쳐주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고추가 이제 크면서 넘어지는 거, 그러니까 고추줄이 지탱을 해줘서 지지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 가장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추를 모종을 심고 난 뒤에 하단, 중단, 상단식으로 이 고추줄을 3단 혹은 많게는 5단까지 고추줄을 띄워서 이 고추가 흔들리지 않고 바람에 도백이 되지 않도록 해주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고추를 심고 나서 야, 이거 뭐 일주일 있다가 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보름 있다가 해줘야 되는지 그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고추 모종은 아시다시피 일단 고추모의 그 길이, 사이즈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고추모가 잘 보세요. 요즘은 일반적으로 고추모를 잘 키우는 그런 이제 농업적으로도 발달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육묘가 지금 잘 하시는 그런 업체들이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제 이 고추 모종을 키워서 하다 보니까 뭐 들쭉날쭉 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일정하게 잘 키우면은 그런 모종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고추 모종을 사실 때 균일한 크기, 그러니까 길이가 거의 비슷한 모종을 먼저 사셔야 고추 모종 줄 칠 때도 빨리 칠 수가 있거나 조금 시간을 두고 늦게 치거나 하여튼 그런 상황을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구매를 하실 때 고추 모종을 같은 길이에 같은 크기의 고추 모종을 구매를 하셔야 줄치기도 편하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지금 저희가 올해 지금 새로 키우고 있는 탄저 내병계 고추 품종이에요. 제가 하우스에서 키웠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고추 사이즈가 보시면은 키가 균일합니다. 키도 균일하고 심을 때도 우리가 아주 일정하게 깊게 심지 않고 일정하게 심었기 때문에 고추 키가 이렇게 일정해요. 그리고 고추 모종을 잘못 키우시는 분이라든지 고추 모종을 잘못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추 키가 들쭉날쭉 하게 되면은 우리 줄 치는 시기가 조금 늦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고추 모종이 우리가 한 20cm 보통 키웠을 때 잘 키우는 모종들은 그 정도 되고, 또 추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길게 안 키우시고 절간을 짧게 만들어서 고추 모종이 작게 나오는 그런 품종들도 있고, 환경적인 지역에 따라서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고추 모종의 길이가 한 20cm라든지 한 30cm 정도, 요 정도 됐을 때 줄을 쳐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지금 고추 모종이 조금 이제 차이가 나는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가 너무 지금 낮아요. 그죠? 낮다 보니까 이게 웬만한 바람에 흔들려서는 얘네들이 꺾여지거나 이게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예. 꺾여서 이게 뭐 문제가 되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시일이 필요해요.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우리가 평균적으로 이제 고추 줄을 칠 때 농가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은 보통 고추를 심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한 우리가 열흘 정도가 지나면은 해주는데, 이게 바람이 많은 부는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고추모가 좀 낮은 그런 모종을 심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한 열흘에서 많게는 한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예, 그렇게 해서 쳐주시면 되고, 고추모가 좋다, 예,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고추모가 한 20cm 이상 된다 하면 이게 보시면은 아까 여기 보세요. 여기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여기는 한 뼘도 안 돼요. 요건 지금 한 15cm도 안 되는 지금 고추 모종이고, 요거는 지금 20cm 이상 되는 고추 모종이에요. 이게 바람이 흩날리는 이 지금 길면 길수록 얘네가 휘어지거나 상처를 또 많이 받거나, 그리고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는 경우가 조금 더 있으면 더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고추 모종이 최소 지금 심었을 때 얘네들이 한 15cm, 15cm 내외가 안 되고, 그리고 한 뼘도 안 되는 이런 모종들, 작은 지금 키를 낮춘 모종이라든지 모종이 조금 짧은 모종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우리가 한 20cm 한 뼘 이상, 예, 지금 한 뼘 이상 넘죠. 그죠? 모종이 지금 뿌리 활착을 되지 않고 심은 지도 제가 3일 전에 심었는데 이렇게도 한 뼘 이상이 넘고 20cm가 넘는 모종들이에요. 이런 거는 모종 길이가 워낙 길고 그리고 길다 보니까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바람이 많은 부는 지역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골바람이 정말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추를 심고 나서 고추 모종이 이런 식으로 지금 길게 되어 있거나 바람이 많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추모를 심고 그 다음날 바로 줄을 치셔야 돼요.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줄을 치셔야 됩니다. 치셔도 되고 나중에 여기에다가 요 사이하고 요 사이에 핀으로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또 방지해주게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뭐 양발끈이라든지 혹은 고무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도 다시 어떤 부분으로 해서 고정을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고추줄을 치실 때 고추모가 저희 집처럼 한 20cm 이상, 요건 지금 한 30cm 가까이 되는 모종인데, 요런 모종 같은 경우는 밑에 하단에 고추줄을 쳐주는 게 아니고 제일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뭐 잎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부분에 보일 거예요. 상단에 우리가 이제 길이로 얘기했을 때는 한 20cm에서 한 15cm 내외에 요 그 상단에 꽃이 피는 쪽에서 아래쪽으로 한 3cm에서 한 5cm 정도, 요게 가장 최적의 조건으로 맞춰줄 수 있는 고추 그 줄치기 조건입니다. 이게 너무 밑에 내려가도 이게 문제고요. 왜냐하면 요쪽 위에서 많이 흔들리고 문제가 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배분을 했을 때 한 8대2, 8대2 지점, 위에가 2고 밑에가 8이라 생각하시고 8대2로 이제 등분을 했을 때 요 상태가 가장 고추모가 지탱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그 사이즈의 위치이다 보니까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고추모가 좀 길이가 좀 생각보다 좀 길다, 그러면은 이게 모 심고 모종 심고 그 다음날 바로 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대시고. 근데 모종이 좀 짧다 그러면은 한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모상이 그 보고 상태를 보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 위에서 이제 고추 모종을 심으면서 제가 이제 일로 이제 고추 줄을 칠 건데, 바람이 많이 불고 고추모의 길이가 최소 20cm 이상이 되는 모종을 좋은 묘를 심으셨으면은 당장 오늘 심었으면은 오늘 시간이 되면 줄을 쳐주시고 아니면 내일 쳐주시고, 그게 하루 이틀 차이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고추모를 20cm가 되는 것도 최소 제가 한 2주에서 3주까지도 놔둬봤어요. 놔둬봤는데 이게 심을 때 잘 심으면 넘어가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굳이 그렇게 늦게까지 일을 할 이유가 없고, 그리고 보통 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고추모를 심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고추모를 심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예, 일주일 정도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다음날 정말 뭐 태풍이라는 그런 처럼 강한 바람이 분다고 하게 됐을 경우에는 다음날 바로 하시고, 그리고 너무 이게 고추줄에 언제 쳐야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시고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심고 바로 쳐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여기서 들쭉날쭉한 고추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 고추 모종은 웬만하면 피해 주시고 일정한 크기로 자라는 고추 모종을 심어 주셔야 고추줄을 치실 때 시간적인 배분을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않고 보통 뭐 한 3일 있다가 쳐셔도 되고 일주일 있다가 치셔도 되니까 그런 거를 꼭 기억하셔 갖고 고추줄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